아, 저것 봐봐, 너무 예쁘다.
맞아, 예쁘다.
아! 선생님, 저 볼에 쏘인 것 같아요.
괜찮아? 어디 보자. 많이 아프겠다. 얼른 보건실로 가자. 선생님, 효인이가 화단에서 놀다가 벌에 쏘인 것 같아요.
아, 아직 벌침이 남아있네요. 벌침 제거 먼저 할게요. 이거 팔에 대고 저기 침대에 누워볼까? 효인아, 전에도 벌에 쏘인 적 있니?
아니요.
열도 없고 맥박, 혈압 다 정상이에요. 효인아, 혹시 막 숨쉬기 힘들거나 가렵거나 어지럽진 않아?
네.
그럼 우리 조금만 더 누워서 기다려보자. 혹시 숨 쉬는 게 평소랑 다르면 바로 말해야 된다.
네. 선생님, 저 너무 어지러워요.
아까보다 혈압이 떨어지고 맥박이 빨라졌어요.
상처 부위도 아까보다 넓어졌어요. 많이 붓네요.
아무래도 알러지 반응인 것 같아요. 빨리 병원으로 옮겨야겠는데. 제가 구급차 부를 테니까 효인이 부모님께 연락해주세요.
네. 아, 네, 효인이 어머님, 효인이가 화단에서 친구들이랑 놀다가 볼에 쏘여가지고요. 지금 막 알러지 반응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 네, 지금 구급차 불러서 병원으로 갈 것 같아요. 네. 아, 네, 병원으로 와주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옥서초등학교 보건실인데요. 네, 학생 한 명이 벌에 쏘여서 알러지 증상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구급차 한 대만 빨리 보내주시겠어요?
아나필락시스란 알레르기 원인 물질에 노출된 후 갑자기 발생하는 심한 과민 반응입니다. 아나필락시스의 특징적인 증상은 피부와 호흡기에 주로 나타납니다. 피부에 두드러기가 나면서 가려워하거나 쌕쌕거리며 호흡하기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심한 경우 급격하게 혈압이 떨어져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아나필락시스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평평한 곳에 학생을 눕히고 오에서 십 분 간격으로 의식과 맥박, 호흡을 확인합니다. 단순 두드러기 증상만 있고 학생과 보호자가 동의할 때 항히스타민제를 투약합니다. 아나필락시스 상황일 때 과거 병력이 있고 에피네프린을 소지한 경우 즉시 에피네프린을 응급 주사합니다. 에피네프린 주사 후 증상이 나아지더라도 이 차 반응이 올 수 있으므로 신속하게 응급실로 이송해야 합니다. 아나필락시스, 잘 알고 대처하면 안전한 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선생님, 보윤이가 쓰러졌어요.
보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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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반장은 보건선생님께 가서 보현이가 갑자기 쓰러졌다고 말씀드리고 체육관으로 모시고 와. 동현아, 가서 다리 받칠 것 좀 가지고 와.
네.
어쩌다가 쓰러졌나요?
줄 서서 기다리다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보윤아, 괜찮아?
네.
조금 더 누워 있어도 돼. 전에도 이렇게 쓰러진 적이 있었니?
네, 쓰러진 적이 있어요. 병원에서 미주신경성 실신이라고 했어요.
지금도 어지럽거나 토할 것 같아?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 그럼 보건실로 가서 조금 더 쉬도록 하자. 앞으로 이렇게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바로 눕거나 눕기 힘든 상황일 땐 쪼그려 앉아서 다리 사이에 머리를 넣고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리렴. 그럼 일시적으로 혈압이 높아져서 쓰러지는 걸 예방할 수 있을 거야. 평소에 물도 자주 마시고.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선생님. 오늘 체육 시간에 보윤이가 수행평가를 기다리다가 쓰러졌습니다. 의식은 바로 돌아왔고 현재는 보건실에서 침상 안정 중입니다. 보윤이 부모님께 상황을 말씀드리고 혹시 다른 원인으로 실신했을 수도 있으니 병원 진료를 받도록 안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이란 극심한 신체적 정신적 긴장으로 인해 심박수가 느려지고 혈압이 떨어져 의식을 잃는 현상을 말합니다. 피부가 창백해지거나 과도한 식은땀을 흘리는 등의 전조 증상 이후 나타나는 실신은 미주신경성 실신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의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생의 상태를 확인하고 주변 안전을 확인합니다. 쇼크 자세를 취해주고 오에서 십 분 정도 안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넥타이, 허리띠, 스타킹 등 꽉 조이는 옷을 풀어주고 적절한 기도 조작과 확보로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합니다. 현 병력과 과거 병력 등을 확인한 후 특이사항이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자세를 천천히 변경하면서 현기증, 구역, 구토, 저혈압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지 확인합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의 경우 바닥에 쓰러진 후 수십 초 내에 의식이 회복되나 의식이 없는 경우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신을 유발하는 상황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해당 상황을 피하고자 노력합니다. 두 번째, 전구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앉거나 누워서 다리를 몸보다 높이 올립니다. 만약 누울 수 없는 상황이면 머리를 무릎 사이에 끼워서 머리로 가는 혈액순환을 증가시킵니다. 세 번째, 맞압력 조작법 자세를 취해 일시적으로 혈압을 올려줍니다. 네 번째, 신장질환이나 심장질환이 없다면 하루에 이에서 삼 리터의 물을 섭취해 미주신경성 실신을 예방합니다. 미주신경성 실신, 잘 알고 대처하면 안전한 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할 내용은 작품 속 인물의 삶 살펴보기입니다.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의 삶을 이해하고 인물의 삶과 자신의 삶을 관련지어보는 그런 단원입니다. 우리가 아낌없이 주는 나무 이야기에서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의 삶을
선생님, 저 너무 어지러워요.
어디 안 좋니? 보건실 가볼래? 민찬아! 다들 문 닫고 교실 뒤로 가서 이쪽을 보지 말고서 뒤돌아서 있자. 그리고 반장은 얼른 보건실에 가서 보건선생님께 알리고 올래?
학생이 발작한 지 몇 분이 지났죠?
이 분 정도 지났어요.
보통 삼십 초에서 한 이 분 정도 경련을 하고 멈출 거예요. 제가 오 분 넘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선생님은 학생 발작 양상을 휴대폰으로 촬영해 주세요.
아, 네.
민천아, 괜찮니?
아, 네.
어, 잠깐 보건실로 가서 쉬는 게 좋겠구나. 의식이 돌아왔다고 하더라도 근육이 힘이 풀려 낙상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휠체어를 타고 움직이자.
네.
뇌전증이란 뇌 신경세포 이상으로 인해 기능이 일시적으로 마비되어 의식의 소실이나 발작, 행동의 변화 등을 나타내는 상태를 말합니다. 뇌전증 발작은 영향을 받은 뇌의 부위와 그 강도에 따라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쓰러지면서 전신이 뻣뻣해지고 얼굴이 파랗게 되었다가 시간이 흐른 후 팔다리를 규칙적으로 떠는 형태로 증상이 진행됩니다. 뇌전증으로 인한 발작 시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생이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경우 학생을 조심스럽게 바닥에 눕혀줍니다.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치우고 머리 밑에 수건을 대주거나 옷을 깔아줍니다. 목 주위의 옷을 느슨하게 풀어주고 머리를 옆으로 돌려 구토물이 기도를 막지 않도록 합니다. 발작을 하는 동안 몸을 누르거나 주무르지 않아야 하며 기도질식의 위험이 있으므로 입안에 아무것도 넣지 말아야 합니다. 발작 후 깨어나더라도 일일구에 신고하고 응급의료기관으로 이송하여 응급진료를 받도록 합니다. 뇌전증, 잘 알고 대처하면 안전한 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